안녕하세요, 해강호재입니다. 자, HD 현대마린솔루션입니다. 자, 현대마린솔루션 최근까지 대응 어떻게 잘 하셨나요? 자, 제가 앞에 영상에서 공모주 청약 당시 때부터 현대마린솔루션에 대해서 개요와 그 다음에 공모주 청약 일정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청약하는 게 확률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청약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마린솔루션 상장한 이후에 대응 전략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각각 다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 매매 대응하는 전략이 더 중요했었는데, 이거는 공모주 상장한 이후에 내가 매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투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들이 나올 수 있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만약에 기준도 없이 그냥 기대감으로 그냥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그냥 나가 더 모르니까 그냥 올라가는 거 지금 잘 올라갔으니까 그냥 팔았거나 했다면 상당히 또 아쉬운 결과들이 우리 투자자별로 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런 부분들을 좀 요목조목 강조드리면서 투자자분들이 좋은 수익 낼 수 있도록 HD 현대마린솔루션 잘 의견을 드렸었는데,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투자자분들이 구독, 좋아요 함께 하시면서 네, 현대마린솔루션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좋은 수익들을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규 상장 종목 매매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앞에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 오늘은 현대마린솔루션 분봉 전략은 이제 끝났습니다. 자, 오늘이 결국은 몇 거래일이 됐나요? 상장은 이후에 이제 6거래일이 됐죠. 그러면 6거래일부터 제가 5이평이 이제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제 5거래일째까지는 이동 평균이 안 나오고요. 6거래일인 오늘부터 나오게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투자자님들 매매 전략이 다소 조금 변경돼야 되겠죠. 그 부분들을 잠시 후에 말씀드릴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 내용들 다 말씀드렸으니까 제가 그거 다 말씀드리면 오늘 날새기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심플하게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앞에서 강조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네, 시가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서 시가 기준으로 우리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30분 차트에서 우리가 대응 전략 의견 드렸죠. 30분 차트에서 우리 5이평 돌파되는 과정들, 뭐 우리 화살표 매매 신호 기법 기준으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그보다도 우리 보조지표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하지 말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단순히 그냥 가격 이평선 기준으로 우리 투자자님들 매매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시가 기준으로 대응해라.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라인 선들 다 그어놓은 가격들이 다 시가 기준입니다. 물론 이제 11만 9,900원은 아니고요. 여기는 자, 여기 보이죠? 상장 당일날 종가를 제가 이렇게 체크해 놓은 거예요. 요건 아니니까 제가 가격 지우고요. 시가 기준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첫날은 시가가 여기였죠. 얼마였나요? 시가가 11만 9,900원이었죠. 자, 시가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이날도 말씀드렸어요. 시가 기준으로 했을 때, 자, 11만 9,900원 여기 가격 기준으로 5이평 넘어가는 이 거래량 상승 그림에서 여기는 매수가 맞다라고 말씀드렸죠. 앞에서 다 기준대로 말씀드렸던 거예요. 미리 다 말씀드렸던 결과가 상장하자마자 그대로 나타났어요. 예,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날부터 어땠어요? 상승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앞두고 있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5이평 다시 무너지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들 나타났죠. 그러니까 사고팔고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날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날도 시가 기준으로 해서 딱 치고 나갔다가 5이평 무너졌다가 쭉 내려왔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매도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다시 다음날 이 길 한번 보시죠. 매수 신호가 언제예요? 여기서 나왔지만 실질적으로는 15만 2,100원. 그렇죠. 여기 이날 셋째 날입니다. 셋째 날 5월 10날 이날 시가가 15만 2,100원이잖아요. 15만 2,100원을 상회하면서 5이평 돌파되는 여기에서 바로 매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 치고 나갔죠. 이해되시죠? 그날 이렇게 상승 양봉이 나왔어요. 그럼 그 다음 날은요? 13일자 시가가 얼마였어요? 13일자 언젠가요? 자, 여기 볼게요. 13일자가 네, 여기네요. 여기 18만 600원입니다. 18만 600원. 18만 600원 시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이렇게 쭉 치고 나갔죠. 5이평 타고 잘 넘어가죠. 여기서 5이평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서 타죠. 여기서 사고팔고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쵸? 그쵸? 그리고 나서 5이평이 여기서 막판에 무너지는데, 자, 여기에서 매도. 그러니까 종가상으로는 매도할 수 있는데 일간 차트상으로는 상승 양봉으로 마감됐죠. 그럼 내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하루하루 매매하는 입장에서 시가 기준으로 5이평 넘어가느냐 무너지느냐 30분 차트에서 우리가 대응하기로 했으니까 일단 매도는 하고 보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인가요? 5월 14일자. 14일자 이 날짜죠. 이 날짜 시가는 얼마예요? 19만 2,400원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조금 더 가까이 볼게요. 예, 언제입니까? 여기 14일자가, 네, 여기네요, 여기. 그쵸? 여기 양봉 캔들. 여기 시가가 19만 2,400원이에요.
그러면 시가 어차피 우리는 여기서 매도를 했으니까, 그쵸? 매도를 했으니까, 왜냐면 여기 5이평이 무너졌잖아요. 상승 양봉 기준인데 30분 차트상 여기 무너졌으니까 매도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한번 시가를 보시죠. 시가 대비해서 올라가는 척하고 5이평 넘어가는 척 했으나 결국 못 넘어갔고, 음봉이 쭉 떨어졌다가 여기서부터 5이평이 넘어가죠? 여기서부터 5이평 넘어가잖아요. 그쵸? 5이평 넘어가면서 양봉 캔들 나오고 이렇게 시가가 넘어가요. 그러면 여기 부분에서 최소한 늦어도 여기에서는 매수 신호 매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또 쭉 다시 치고 나갔죠? 그리고 나서 언제 무너졌나요? 보시게 되면 안 무너졌어요. 보유 유지 맞죠? 오후 3시 30분까지 5이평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보유 유지가 맞아요. 자, 오늘 시가 보시죠. 오늘 시가가 얼마예요? 20만 2천원. 여기잖아요. 오늘 시가가. 보이시죠? 여기가 오늘 시가예요. 그런데 5이평이 무너졌다 양봉 만들고, 그 다음 캔들에서 어때요? 30분 봉이 깨지고 시가 이탈하려고 바둥바둥바둥 하고 있죠. 이거 투자자분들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5이평이 계속 무너졌다 돌파됐다 무너졌다 돌파됐다 하면서 여기 시가가 자꾸 깨지려고 자꾸 이탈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네, 매도를 해야죠. 5이평이 자꾸 무너지고 있잖아요. 본격적으로 무너져서 이렇게 떨어지고 시가가 이탈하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요? 매도해야죠. 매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시가 이탈 무너지는 그림이 바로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빵 그냥 무너졌네요. 그쵸? 12시 30분 1시경 차트에서. 네, 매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기준대로라면 30분 차트상 우리 시가 기준으로 해서 위에서 가격이 존재해야 되고, 그리고 5이평을 기준으로 해서 무너지지 말아야 되는데 무너지면 매도해야 된다. 네, 결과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졌고요. 오늘 결과적으로 이렇게 또 떨어졌어요. 그쵸? 시가 오늘 이탈됐어요. 그쵸? 시가 돌파도 안 됐고요. 5이평 정도만 막판에 회복됐습니다. 이거 보유할 이유가 없습니다. 투자자분들. 결과적으로 이렇게 분차트상 6거래일간의 매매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투자자분들 이제 다 지울게요. 이제 요건 다 끝났습니다. 앞으로 투자자분들 이거 상장주 테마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현대마린솔루션 어떻게 거래할 거예요? 지금 이게 저평가인가요? 고평가인가요? 고평가 받고 있는 건 맞죠. 그쵸? 실제 공모주 대비해서 엄청나게 지금 올라와 있으니까.
그런데 이런 주식이 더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한번 떨어져 가지고 상승폭을 다 반납할 수도 있는데, 공모주 가지고 계신 분들 또는 여기 구간들에서 매매 타점들 잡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떻게 매매해야 돼요? 지금부터는요. 제가 계속 5이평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5이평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5이평. 예. 지금부터는 투자 여러분들 시가 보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가 보지 마시고요. 5이평 기준으로만 보세요. 근데 이제 30분 차트상 우리 6거래일까지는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으니까 6거래일부터는, 그리고 그 이후부터는 5이평이 나온다 그랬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요? 이제부터는 5이평이 종가상으로 무너지는 그림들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 구간에서 거래가 터지느냐 안 터지느냐 주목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기준상으로 놓고 보면 보세요. 여기 음봉 떨어지고 그 다음에 양봉 나왔죠? 연속해서 음봉 나오면 좋지 않겠죠? 깨질 확률이 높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내일 우리 투자자분들이 현대마린솔루션이 내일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오는지, 그러려면 5이평이 지지되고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5이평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현대마린솔루션이 양봉 나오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도찌형 캔들로 나와도 돼요. 막 급등으로 안 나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처럼 도찌형 캔들로 소폭 올라도 된다. 다만 여기 5이평이 깨지지 않으면서 잘 버텨주면서 이렇게 상승 양봉이 나와도 된다라는 겁니다. 음봉 캔들만 안 나오면 되고, 최악은 5이평 무너지는 음봉 캔들이에요. 네, 그것만 안 나오면 돼요. 만약에 그러면 이거 잘 버티다가 오후장으로 가니까 자꾸 5이평 무너지고 음봉 캔들이 길어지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비중을 줄이든지 차익 실현을 하든지 해야죠. 네, 그 기준입니다. 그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투자자분들. 이거 아주 명확하고 단순하고 기초적인 내용이지만 이런 것도 조차도 투자자분들이 하지 않거나 등한시하거나 무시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항상 기본 제가 강조드립니다. 기본. 예, 기초 강조드려요. 예, 특히 이렇게 갓 상장한 주식은 투자자분들 우리 어린 아이, 갓 태어난 아이하고 똑같습니다. 예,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 있고요. 앞으로 넘어져도 뒤통수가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뒤로 어디로 넘어질지 모르는 게 바로 상장된 주식의 가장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을 잘 가지고 있으면 앞으로 넘어지든 뒤로 넘어지든 우리가 잘 대응이 가능한데, 그 기준이 없으면 네, 어디로든 올라가도 깨질 수도 있고 떨어져도 깨질 수도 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기준이 없으니까. 결국은 사고팔고 사고팔고 단타 매매하다가 결국은 다 깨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분들이 주의하고 대응해야 된다라는 얘기 말씀드리겠고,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투자자분들에게 수익을 도움될 수 있고, 또 반대로 떨어질 때 손실을 어떻게 해요? 예, 손실을 회피할 수 있는 거죠. 손실을 회피해야 현대마린솔루션은 나중에 저가에 사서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든지 아니면 다른 종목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건데, 회피하지 못하면, 만약에 떨어질 때 회피하지 못하면 묶여버리면 다른 업종, 다른 종목들이 올라갈 때 수익을 못 내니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손실이 2배, 3배 느낄 수 있는 거죠. 그 부분들을 투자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지금 주식시장 상황이 다소 조금 불확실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 한국 시장이 오늘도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아주 세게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마감이 됐는데요. 자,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가 대외 변수 대비해서, 대외 증시들 대비해서 우리 한국 증시 많이 오르지 못했거든요. 자, 그러면 그 증시 상황에서 더 많이 올라가려면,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가 더 많이 올라가려면 결국은 어느 섹터에서 수급들이 들어가서 지수를 당겨줄 거냐는 얘기죠. 현대마린솔루션을 끄집어 당겨가지고 주가 급등시켜서 지수를 끌어당길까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투자 여러분들 지금 입장에서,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순환매를 잘 따라다녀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시가총액 상위 주식들 오늘 2차전지 쪽하고 삼성전자 쪽이 많이 강하게 치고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요 정도 수준에서 지금 상승 양봉 흐름들이 나왔던 거예요. 그런데 코스피나 코스닥이 본격적으로 나 갈래 하고 머리끄댕이 잡고 막 끌어당겨버리면 누구를 끄집어 당길 거냐는 얘기죠. 투자 여러분들의 그 상상력이 제가 맡길까요? 아니면 제가 알려드릴까요? 이건 너무 심플한 얘기라서 당연한 얘기일 겁니다. 전차부대 당길 거고요. 2차 전지 같이 갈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투자 여러분들. 그래서 투자 여러분들이 지금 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배에 집중할 게 아니라 지금은 이쪽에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뭐 100% 무조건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죠. 제가 지금 확률을 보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시장 환경을 보고 제가 여기서 다 오픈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만 힌트 드릴게요. 그러면 이쪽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시세가 강하게 나오기 시작하면 코스닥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코스피 그쪽으로 움직이는 섹터가 결국 코스닥에서도 그렇게 당겨줄 거예요.
그럼 단기적으로 올랐었던 시세가 좀 강하게 나왔었던 섹터들이라든가 이렇게 상장을 통해서 이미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붙어있던 주식들은 반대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조금 더 유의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기준을 항상 잘 지켜라. 5이평 기준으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12평, 22평 나올 때 또 제가 거기에 대한 기준들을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우리 오른쪽 채널 유료방에서 우리 HLB 주력으로 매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카카오, 그 다음에 네이버, 그 다음에 위메이드, 그 다음에 우리 셀트리온 등 다양한 종목들을 주력으로 매매하시면서 우리 투자자분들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우리 4월달 굉장히 어려운 시장 환경들, 주가지수 올라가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 코스닥이나 개별 종목들이 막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야. 양대 지수가 모두 힘들게 지금 옆으로 기어가다가 이제 지수가 좀 올라가려고 해요. 이럴 때 순환매들을 잘 따라 붙으면 분명히 우리 4월달 수익 크게 못 냈었던 부분들이 결혼 좋은 결과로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우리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살표 매매 그리고 이렇게 가격 이평선 추세 기준으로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은요, 화살표 매매방 가입 신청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